안녕하세요. 코인썰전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주가가 급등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어셈블 에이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셈블 에이아이는 어떤 기업이며 주가 상승의 배경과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어셈블 에이아이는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기업의 업무 자동화, 데이터 분석, 고객 서비스 향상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최근 어셈블 에이아이의 주가가 급등한 배경에는 몇 가지 주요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포함한 에이아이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둘째, 어셈블 에이아이의 기술력과 사업 확장입니다. 회사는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에이아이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셋째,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지원 정책입니다. 정부는 에이아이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이는 관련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요 호재 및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셈블 에이아이는 최근 에이아이 기술 고도화를 위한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는 수익 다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육성 정책은 어셈블 에이아이와 같은 기업들에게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셈블 에이아이의 미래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기술의 융합이 가져올 새로운 시장 기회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셈블 에이아이는 기술력과 시장 수요를 바탕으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은 어셈블 에이아이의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기술 경쟁력을 강화함으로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로의 사업 확장은 수익 구조를 다변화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세와 함께 기술적 강점과 생태계 확장 계획을 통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셈블 에이아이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기술의 융합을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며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어셈블 에이아이의 주가 급등 배경과 주요 호재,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어셈블 에이아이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어셈블 에이아이의 추가적인 호재 정보나 다른 코인들의 호재 정보 및 전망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팔사구 사오육으로 어셈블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으로 여러분들의 코인 컨디션을 점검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썰전티비였습니다.